이번 게임은 블라인드 라인즈라는 게임이고요. 아까 들어오시면서 여기다가 뭐 영화나 소설 속 대사를 쓰셨잖아요. 지금 나오시는 분이 연기를 하시면서 대사를 하다가 이거를 집으면 여기 있는 걸 그대로 대사 속에 놓아서 씬을 계속 만들어 갈 겁니다. 자, 보라! 낙지! 이거 여기다 놔둘게요. 하시면서 하시면 되고 여기도 improv는 제시어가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두 분이 그 제시어를 받아서 연상을 해서 씬을 만들어 갈 건데요. 어, 생각나는 단어 아무거나 하나 생각하시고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생각하셨어요? 아무 단어나 내가 좋아하는 단어 하나 생각하시고 동시에 하나, 둘, 셋.
사랑.
뭐라고요? 집들이. G3? 집들이. 집들이. 집들이.
집들이는 집에 놀러 가는 거.
띵동띵동.
어서 와, 미정아.
아, 연수야, 집들이 초대해줘서 고마워. 그릇.
난 네가 오는 것만 해도 선물인데 이렇게
아우. 어야, 우리 들어와 들어와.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 들어와, 들어와.
어, 그래. 아우, 야, 소식 좋다.
미정아, 나 네가 진짜 와줄 줄 몰랐어 우리 집에.
아우, 너 결혼했다는 소식 듣고 와야지.
맞아, 나 결혼했지.
음.
결혼했는데 미정이 너를 보면 오케이.
어.
오케이. 모든 게 오케이야. 미정아. 나한테 모든 게 오케이야.
그래, 연수야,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도 너무 반갑고 이게 고등학교 친구 아니겠어? 아니, 내가 친구들한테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좋아할 수도 있잖아! 라고 말했거든. 어, 나 너 좋아하는데 연락을 못했어 그동안 미안해.
다 고등학교 때 끝난 일인데 또 다시 고백을 하네 얘가.
음. 진짜 연수야. 어, 맛있네.
그래서 근데 네가 어제 네가 통화 나한테 했잖아.
음.
푸바오 보러 갈까? 그거 무슨 의미야?
요새 푸바오 모르는 사람 없잖아. 다 귀여워하고. 내가 그래서 연수 네가 생각났거든. 그래서 내가 사실은 어제 에버랜드 갔다가 죽음을 알면 삶이 온전해지고 인생이 짜임새 있어질 것이다.
미정아, 너 철학 전공했더니 정말 해박해졌다.
어 그럼 어, 야, 야, 너 연락 안 해도 철학 전공한 거 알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야 그래 이게 너의 마음이지. 어?
고등학교 때 근데 너 나 천만 원 빌려줬잖아. 나 그게 너무 고마워가지고 지금까지 잊지 않았어. 나 은혜 꼭 갖고 싶어. 그래서 너한테 나 다시 돌아갈래.
어.
나 나 다시 천만 원이 필요해. 나 미안해 미정아. 혹시 돈 좀 있니?
결혼하는데 다 썼구나 돈.
그래.
나 돈은 돈 내가 너 연수를 위해서라면 나 진짜 돈은 금방 구할 수 있어.
음.
I choose us. 나는 우리의 우정을 선택할 거야.
씨!